세방광불 화엄경 왕복설아.
부유무량 수마수야마 천왕하니 소위선 시분천왕가 가해라 강명천왕가 무진해 공덕당 천왕 선변하다는 천왕가 총기대 강명천왕가 부사의 지혜천왕 윤재적 천왕가 강명천왕가 광도천왕가 보고관찰대 명칭천왕이라. 여시정리 상수하사 기수무량하니 개건수석 강대성건하 심상희족하시니라. 이야, 이렇게까지 써놨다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써놨다니까 하는 이유가 있어. 앞에서도 이제 강대업 할 때도 알아봤지만은 <clears throat> 일체세간의 강대업이라면 어떤 밤낮 없이 업을 갖다가 부지런히 한다는 이런 거겠지. 그럼 도리천이 이제 완성이 되면 뭐가 되는 거야? 야마천이 되겠지. 야마천이 완성이 되면 만족할 줄 알겠지. 희족, 지족, 그제? 그럼 다음에는 무슨 천왕이 등장하겠나? 도솔타천에 지족 천왕이 나오잖아. 수야마천 다음에.
네.
그 심상 희족, 마음이 항상 희족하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뭐야, 장미 씨앗을 뿌렸으니까 나중에 뭐, 무슨 꽃이 피어? 장미꽃이 나중에 확 필까, 아이가?
예.
그런 것처럼. 항상 마음에 만족하고 기뻐할 줄 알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다음에 기약하는 게 뭐지? 지족천, 희족천을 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 대목 보고 이랬지, 방금. 이야, 이렇게까지 써놨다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의도된 글이야. 자, 다시 무량한 수야마천왕이 있으니 이른바 시분천이라면 좀 약해, 그지? 안에 그 저기 적도를 한 더 붙여가 뭐야? 꾸민 말을 붙여놨지. 선, 시분천, 시분, 때와 그런 자기의 분수를, 뭐 분수 분자는 아니지만 시분 똑같은 말이지만은 분수 자기의 처지를 너무나 잘 아는 거야. 밤에 피해야 될지 낮에 피해야 될지. 그러니까 수레나 같은 경우는 언제 꽃이 피노? 아침에 피었다가 해가 뜨면은 오므러들고, 그제? 예. 달맞이 꽃은 언제 피어? 밤에. <laughs> 정우야, 달맞이 꽃은 언제 피나? 달맞이 꽃은 언제 피나? 달맞이 꽃은 언제 피나? 달 뜰 때, 달은 언제 뜨노? 초저녁에, 그제?
네.
그러니까 옛날 사람 이런 거 얼마나 잘 지났어. 달을 맞이하는 꽃이다. 예, 그만큼 내가 물으면 그건 모르냐. 달 맞이하는 꽃이지. 달맞이 꽃이지. 저녁에 해질 무렵에 핀다. 그제? 그러니까 달맞이 꽃은 성질이 찰까 뜨거울까? 그렇지. 차다. 이제 이치가 그렇게 자꾸 파악해버려야 돼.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약효까지 다 보는 거야. 그러면 간에 열 받았다. 무슨 기름을 짜먹어야 돼? 달맞이 씨 기름을 짜먹으면 간열을 내린다. 뭐 이렇게 되잖아. 저또 어느 뭔가 자도 안 하고 뻑 쳐다봐. 뭐 또 불만 있으면 또 혜정, 왜냐 오늘 자주 안 하냐? 자주도 안 하고 그냥 또 쳐다보고 하네. 해바라기는 뭘 따라간다? 해를 따라가니까 해바라기다. 그죠? 고개가 빼떨어질 때까지. 그러면 우리가 목련꽃이 피잖아. 목련꽃은 어느 쪽으로 보고 고개를 숙이고 있지? 허상, 이제까지 숱한 목련을 보고 왔을 텐데 목련이 이렇게 피고 나면 이렇게 돼가 있어.
예, 스님.
그지?
네.
여러분들 목련 이렇게 피는 거 아니야? 목련 옷장 이렇게 피지?
네.
어느 쪽으로 향해서 머리를 숙이고 있어?
앞쪽을요.
그래, 당연히 앞쪽. 그 앞쪽이 어느 쪽이야? 동서남북 중에.
동쪽요.
왜?
동쪽에서 해가 떠서요.
이게 동쪽 해 뜬다고 이렇게 보고 있나?
네.
목련은 항상 북쪽으로 보고 이렇게 숙이고 있지.
북쪽요.
응, 왜?
그 해가 뜨는 옆으로 이렇게 살짝 보고 있는
욕을 못 들어먹어가지고. <laughs> 자, 봐라. 목련을, 내년 필 때 목련 봐이?
네.
목련이 북쪽으로 보고 고개를 숙이고 있으니 옛날 사람들은 임금이 북쪽에 있다고 절한다 그러잖아. 그런 것이 아니고, 목련이 이렇게 봉우리가 이렇게 봐. 자, 봐라, 빨리 봐라. 이렇게 이렇게 숙이고 있지. 목련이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 자꾸 이치를 살펴. 요래 꽃이 피잖아, 이렇게. 예?
네.
목련이 이게 어느 쪽이야?
북쪽.
남쪽.
이게 남쪽이지.
남쪽.
이게 북쪽이잖아, 그지?
네.
네.
이게 북쪽으로 이렇게 절하듯이 이렇게 숙여 있다고. 여기 뭘 많이 받겠노?
네.
햇빛을 많이 받는 쪽이 커지지.
네.
네.
수박들이 다 쳐다보면은 이 줄무늬가 이렇게 넓은 쪽이 어느 쪽이겠노?
남쪽.
남쪽!
네.
그 줄무늬가 이렇게 쪼그라든 게, 그럼 수박을 돌려줘야 돼, 말아야 돼?
북쪽.
상품은.
돌려줘야 됩니다. 아, 실제로 돌려줘요.
예?
실제로.
실제 돌리지 그러면. 살짝살짝 돌려줘야지. 그래서 향품이 고르게 자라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하우스 할 때 빛을 골고루 비춰버리든지. 그럼 지금 우리가 얼핏 느끼는 건 뭐예요? 훈습한 대로 빛이 많이 들어온 대로 많이 자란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경전을 읽고 있는데 당연히 화엄이 들어가지 안 들어가겠어. 지금 우리가 뭐 잡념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스스로 자랑해도 괜찮아. 부처님의 광명을 쬐고 있는 입장인데 뭐 어떻게 했어. 그럼 염불 할 때 곱게 해야 되겠나 거칠게 해야 되겠나? 최선을 다해서 한번 곱게 하는 게 그날 그날, 그지? 내가 전에 처음 왔을 때 염불 어떻게 했겠나? 전국지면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가비 새벽 도랑수 돌아보면 내가 뭐 머리 찌나가지고 안 일어날 수가 없잖아. 그럼 누구야 저게 부염에다 염불하면은 그걸 자장가서 하면 또 잔다 새벽에 얼마나 염불 좋은지. 그래서 그게 이제 한 30년 익어가면서 어떻게 됐어요? 정부어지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그럼 듣기도 좋고 보기도 좋고 조약돌이 파도에 깎이듯이 빗물에 지나가는 바람결에 바위가 거친 바위가 맨들맨들해지듯이 시내 그쪽에 물결에 그지? 깎일 것 같지 않은 그 단단한 바위가 깎이듯이 그러면서 우리 음성도 깎이고 마음도 깎이고 마음이라고 하는 게 잡념 말이야. 이게 이제 원만하게 이제 깎여가는 거지. 부싯돌처럼 살았잖아. 내 인생을 이래 보면 부싯돌 아니야. 아, 덤벼. 치가 바바바바 그래서 눈에 불이 바바바바 튀겨. 아유, 어째 그런 걸 지었던가. 응? 어떻게 하면 저걸 어떻게 잘 두드려 팰까 이거만 연구하고 맨날. 그러던 사람도 공부한다고 앉아있는데 여러분들이야 배우는 것도 내보다 많이 배웠지, 인물도 내보다 좋지, 심리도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좀 맑지. 공부 안 하면 어떻게 해? 공부해야지. 야무지게 공부해야 돼. 그걸 살피면 전부 다 법이야. 지금 저렇게 마당에 떨어지는 빗방울이 어떤 데 가만히 물 고인 데서 이렇게 쳐다보면은 거품이 하나 꽁꽁 튀어올 때 있어. 물거품이, 그제? 비가 탁 떨어지면 거품이 요즘 잘 안 보이는데 우리 어릴 때 마당에 보면은 마당에 배수가 잘 안 돼가지고 물이 가득 차가지고 이렇게 거품이 막 동동동동 떠당겨. 그 기억나지? 가랑비 올 때, 그제? 우리 인생이 그 거품 같은 거야.
얼마나 영롱하고 보기 좋노. 근데 거품이 어디서 생겨진 거예요? 비에서 생겨난 것도 아니고 땅에서 물에서 솟아올라온 것도 아니고 물과 빗물이 만나는 순간에 거품 하나 뻥 하고 올라오잖아요. 왜 이렇게 이게 저쪽에 비누 거품 불듯이, 그지?
네.
근데 바람이 건너 불면 어떻게 되노? 순식간에 톡 터져보잖아. 빗방울라도 세게 맞으면. 그래서 뭐 잘난 척 할 거 없다. 와, 다리가 쑤시든지 뭐 허리가 쑤시든지 눈이 아프든지 어쨌든 이제 뒹굴면서 그냥 이렇게 화엄경 보다가 또 참선하다가 염불하다가 그리고 더 이상 얻으려 하지 말고 있는 거나 잘 지켜라. 선지분 천안가 가해락 강명 천안가 가해락 강명. 가해락은 너무 많이 나와요. 내일 숙제 화엄경 전체 80권에 가해락이 몇 번 나오는지 찾아올 것.
네, 선생님.
어떻게 찾으면 될까?
네.
컴퓨터 바꿔쓰기 고치기 해가지고 와일드 문자 하나 딱 집어해가 가해락을 찾아라. 전부 이걸로 바꿔라. 컨트롤 F2. <laughs> 그지?
네.
그래 탁 찾으면 몇 개 몇 개 바꿨습니다. 나올까요?
네.
하나도 안 찾아보고 다니. 세월이 그렇게 좋은 세월이에요. 그 다음에 무진 다함이 없는 공덕당. 무진한 참 우리 자신이 얼마나 자랑스러워. 퍼내서도 퍼내서도 마르지 않는 바닷물처럼 옹달샘이 돼가지고 와, 화냈다가 성냈다가 웃다가 울다가 희로애락이 여기 다 있잖아. 무진한 지혜. 잘만 쓰면은 그냥 온통이 보배 덩어리 아이가. 산호가 부럽나 진주가 부럽나 다이아몬드가 부럽나. 아이고 이대로 심보가 제일 부러운 것이다. 바보 등신처럼 쓰지도 못하고. 공덕당 천안가 선변화 단원 천안가. 잘 늙었다. 잘 변화했다. 잘 익었다. 선변화. 갈수록 사람이 모자라지면 안 되지. 대급 안 정도면 진짜 마음을 잘 써야지. 밑에 발도 잘해주고. 응?
예.
응. 단연 사람 단정하고 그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생겨야지. 그 다음에 총지 대광명 천안가 모든 것을 지닌다 하니 이제 총지를 다란이라 하기도 하고 뭐 갖가지 해석도 하지만은 참 마음이 만물박사 아이가 모르는 게 뭐가 있노? 그 마음에 대해서 발현되는 정도에 따라 가지고 조그마한 달걀일 때부터 해서 어미 가까이 될 때까지 그러한 현상들을 이렇게 낱낱이 이름에 이름을 적어놨는데 뱃속에 있는 달걀이든지 껍데기 있는 달걀이든지 어릴 때 보면 이제 닭이 알을 덜 먹어가지고 물렁물렁한 달걀도 있어. 가게 본 적 있어?
예.
껍데기 그거 지금 흐물흐물한 거 있잖아, 그지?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꼭 니 같은 놈 말다. 에이? 흐물흐물하게.
그래가지고 그 달걀이 병아리가 되고 노란 털이 나오고 또 어미닭이 되고 중닭이 되고 뭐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전부 다 닭이면 틀림없잖아. 처음부터 끝까지. 그제? 우리가 그냥 마음을 쓸 때 뭐 부처님처럼 정각을 이루든지 뭐 반각을 이루든지 뭐 어디 쪼가리 평각을 이루든지 뭐 조그만 정각의 평각이라도 없이 그냥 1.0강도 없지 그냥 무참하게 중생으로 살더라도 전부 다 뭐야? 마음이면은 틀림이 없는 것이지. 에? 뭐 마약 갱단이 되든지 뭐가 되든지 뭐 IS가 되든지 난 뭐 죽이든지 살리든지 전체가 마음이 하는 짓거리지. 근데 그걸 뭐 여기서는 어때요? 마음을 잘 쓰는 쪽으로 잘 승화시켜 놨잖아. 그 순차별로. 이 계급이라고 하는 거는 마음은 원래 계급이 없지만 생각이라고 하는 계급이라고 하는 거는 엄청나거든. 그 다음에 부사의 지혜 천왕이야. 부사라고 할 때 사자는 무슨 사자죠? 각일 사는 무슨 사자? 사고한다, 생각한다, 그지? 마음으로 생각할 수도 없고, 의라고 하는 건 뭐지? 말로 표현할 수도 없는 거. 부사의라고 하는 거. 더 늘리면 불가사의. 부사의한 지혜. 부사의한 지혜가 사실은 보현행위지. 뭐 문수지혜고 보현행위고 그렇죠. 천왕이라. 그 다음 나오는 윤제 천왕가. 나 이 참이 배꼽 제자를 좋아한다고 전에 얘기를 했어요. 제자. 무슨 제자? 배꼽 제자. 이름도 잘 썼잖아. 앞에 그 붙은 부수가 무슨 부수야? 달 육변이죠? 에? 왜 달육이라노? 살코기 육자하고 똑같은데 달월자하고처럼 써놨으니까 달육이라고 이렇게 읽지요.
네.
에? 다 알지?
네.
그게 달월자하고는 부수가 다르지?
네.
응, 이건 달월하고 다르다, 그지?
네.
그럼 윤제라고 하는, 윤이라고 하는 거는 돈다는 뜻이고, 무덕이라는 뜻이 있고, 제라고 하는 건 뭐예요? 이 달 육자가 붙었을 때는 신체적인 부위라는 뜻이고, 그지? 살이 붙어 있다는 뜻 아니야? 살육자 아니야, 살육. 에? 예. 그 다음 제자는 가지런할 제자제. 균제. 균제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은 정말로 균제거든. 이 중이라고 하는 거는 균축이라고. 균축이라고 하는 거는 굴대 축제잖아. 축이 된다 하잖아. 축. 왜 저기 북한은 뭐라나? 악의 축이라 하잖아. 악의 축. 우리는 균축이야. 중은 불법성, 불법을, 불과 법을 이루어가는 균축이라. 균형을 갖춘 축대, 축, 중심축이 삐딱하면 어떻게 해? 전체가 다 흔들리잖아. 바퀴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지. 에이?
네.
네.
이게 제라고 하는 것은 옆에 배꼽제자를 해의 문자로서 이렇게 써놨어. 발음도 형성 문자로도 볼 수 있지만 해의라고 하는 건 뜻과 뜻을 모아놓은 거 아니에요? 가지런할 제자 아니야.
네.
그러면 상반신과 하반신을 딱 중간을 가를 때 어디를 중심으로? 배꼽 제자. 그제?
네.
배꼽이 딱 정중심이 된다고. 가기가 어제 우리 들었던 음악 뭐가 있노? 사랑과 영혼, Unchained Melody, 응? Unchained Melody 들어봤지?
네.
와, 그걸 알더라니까. Unchained Melody. 그리고 Like a Virgin 나, 와, 이거 마돈나의 노래인데요. 엄청나게. 마돈나? 내가 미국 가서 마돈나도 창피 다 당했다, 야. 미국에서 마돈나라는데. 우리 난 마돈나라 해가지고. 더 웃기는 걸, 다나 선물 갖다 도나 선물 해가지고 또 창피 다 당하고. 나 미국 가서 창피 당한 적이 한두 번 아니야. 발음이 그렇게 안 좋아. 여하튼 여기 제자라고 하는 거는 가지런할 제자야.
네.
가지런하다고 하는 건 우리 일제히 함성을 질렀다 하잖아. 일제, 하나 일자에 가지런할 제자, 그지?
네.
거기, 저기, 우리 김해평야에, 김제평야에 벼가 익어가지고 고개를 쫙 숙이고 있으면 뭐야? 가지런할 제자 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네.
그 다음에 윤재, 박기윤자에다가 배꼽 제자. 그러니까 얼마나 중심축이 서가 있는 사람이겠노. 내가 아까 얘기하다 다른 데 흘러갔는데, 사랑과 영혼에 보면은 그 돌리는 게 뭐야? 물레. 그 그릇을 만들잖아, 그지? 그릇을 만들어주는 그릇은 일반적인 우리 신도님들이나 다른 불제자들이라. 그릇을 만드는 중심축, 균축은 누구야? 중이라고. 여러분들이라고. 그 중심이 절대 흔들리면 안 돼. 물레가 삐딱삐딱 돌아가면 그릇 자체가 납작한 접시든지 둥근 접시든 긴 접시고 뭐 작은 접시고 만들 수 없잖아. 그래서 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그것이라. 강령 천안가, 그 다음에 광조 천안가. 강령 아니면 강령, 조 아니면 강, 뭐 명, 연, 뭐 그렇지 뭐. 지가 뭐 별게 있겠어. 이 양반이 이제 글쓰다 글이 많이 딸린 거야. <laughs> 그 다음에 누구야? 보관찰 명칭 하다 안 되니까 얘는 뭐고? 에라이 대명칭이다. 이렇게 연한 거야. 이제 우리한테 이제 낱낱 끝까지 이제 다 밝혀져 버린 거지. 그렇다고 뭐 우리가 이걸 따라갈 수가 있나. 널리 관찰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야?
아주 자비롭다 이런 말이잖아. 세세하게 세세하게. 그리고 천수 바로 물 하나 부을 때도 이래 보면 대중을 생각하고 양심을 생각하고 아기를 생각하고 침 튀는 색깔을 생각하고 물을 곱게 살 이렇게 부어야 되지.
예.
그거다 막 꾸정물 해가 푹 씻어보면 안 되지. 특히 그 김 먹는 날 있잖아. 김 쪼가리 뭐 덜덜덜 뛰어들면 안 되지. 그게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함부로 막 행동해보는 자체가 남을 불편하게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에?
예.
대명칭이라고 하는 건 크게 이름을 날렸다. 왜? 그 앞에 이름 답은 나와 있지. 보관찰했으니까. 널리 널리 모든 사람들 두루두루 다 살폈으니까. 그지? 두루두루 그 사람들이 다 알아지니까. 그러니까 이와 같은 등이 상수가 되어서 그 수가 무량하니 모두 다 부지런히 무엇을 강대한 선근을 시와 분수에 따라서 시분에 따라서 그제? 시와 분에 따라서 다 선근을 심어가지고 마음에는 항상 희족한 마음을 지니고 있었다. 희족한 마음이 완성되니까 어디로 틱 튀어 올라가겠노? 도솔천으로. 오케이? 오늘 뭐 늦었으니까 여기까지 하는데 그 도솔천 앞대목 읽어보니까 어떻게 나와요? 다시 또 불가사의한 수의 도솔타 천왕이 있으니 이른바 누구다? 지족천왕. 지족이나 희족이나 같은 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까 내가 얘기하듯이 이렇게까지 해놨다니까 옛날 사람들이 말을 자세하게.